드디어 약 이십구 년 동안 이어온 장수 시리즈 미션임파서블 마지막 편의 첫 예고편이 떴습니다.
I need you to trust me one last time.
제목은 미션임파서블 파이널 레코닝인데요. 전작 제목이 데드레코닝 파트 원이어서 이번 영화도 파트 투로 나올 것 같았는데 부제를 파이널로 바꾸며 피날레를 예고했습니다. 진짜 예고편 보면 지난 삼십 년이 주마등처럼 지나가는 느낌이라 살짝 울컥하기까지 했는데요. 일단 눈물 참고 숨겨져 있는 떡밥들부터 마지막을 장식할 톰형의 새로운 스턴트까지 싹 다 털어보겠습니다. 다행히 톰형이 팔 편 찍고도 살아있는 걸 보면 전 세계인들이 청원했던 것처럼 자연사할 확률이 높아질 것 같은데 바로 예고편으로 들어가 보시죠. 참고로 숨겨진 떡밥들이 많아서 하나하나 다 뜯어볼 예정이라 아직 예고편을 안 보신 분들은 더보기란 링크를 통해 감상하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Our lives are not defined by any one action.
일단 시작은 여러 장면들을 모아서 보여주는데 이미 공개됐던 촬영지인 북극에서의 장면이 나옵니다. 전작에서 엔티티에 대한 실마리를 찾을 수 있는 세바스토폴 잠수함이 침몰했던 장소가 바로 북극인데 이 잠수함을 전작에 이어 찾아간 것이죠. 그런데 아마 많은 분들이 전작 본지 오래돼서 이게 무슨 소리지 할 수도 있어서 초스피드로 핵심만 정리해드리자면 일단 최종 빌런은 사람이 아닌 에이아이 프로그램인 엔티티였습니다. 모든 경우의 수를 따져 미래를 예측하는 최초의 비인간 빌런인데 전작에서도 압도적인 예측 능력으로 톰형 에단을 궁지에 몰아넣었었죠. 심지어 핵심 캐릭터 일사의 죽음까지 정확히 예측했을 정도로 모든 상황을 컨트롤하는 신적인 능력을 가진 에이아이였습니다. 아직 엔티티의 목적이 무엇인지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엔티티를 무력화시키는 유일한 방법이 잠수함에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 잠수함을 작동시키는 보안 열쇠가 있었는데요. 전작에서 에단이 겨우겨우 열쇠를 확보했고 이 열쇠로 작동시키는 세바스토폴 잠수함을 찾는 것이 파이널 레코닝의 첫 번째 미션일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여기까지만 기억났다면 나머지는 예고편 보면서 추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Our lives are the sum of our choices.
그리고 이때 마블 빌런같이 생긴 수트가 나오는데 이마에 보면 전작에 나왔던 엔티티의 형상과 비슷합니다. 따라서 엔티티가 만들고 있는 살상용 로봇이거나 마블의 울트론처럼 자신의 물리적인 몸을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Everything you are, everything you've done, has come to this.
그리고 당연히 씨지일 것 같지만 톰형이라서 실제로 북극 바닷속에서 찍었나 싶은 장면을 뒤로하고 지리는 떡밥이 하나 나옵니다. 미션임파서블 일 편의 이 장면은 누구나 기억할 텐데 이때 동료였던 레옹이 실수로 떨어뜨렸던 칼이었습니다.
Merci.
그리고 이걸 현재의 에단이 들고 있죠. 이걸 어떻게 갖고 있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이전 시리즈의 떡밥들까지 모두 회수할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열쇠의 최초 발견자처럼 보이는 에스키모인들이 나오는데 잠수함 침몰 당시 정황이 밝혀질 것처럼 보이죠.
When the odds are deemed impossible, when the need for certainty is absolute, the mission falls to him.
Should he choose to accept?
그리고 잠수함을 찾아서 미션을 수행하는 것처럼 보이는 장면이 나오는데 톰형의 자연사를 방해하는 수중 스턴트가 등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잠수함이 바로 실제로 오십억 들여서 샀다고 하는 잠수함인데 갑자기 고장이 나서 촬영이 연기됐었죠. 얼마나 극한으로 찍어댔으면 오십억짜리가 고장이 나나 싶긴 한데요. 이때 잠깐 육 편에서 씨아이에이 국장이었던 슬론이 나옵니다. 그리고 슬론이 열쇠를 건네는데 이번 미션을 총괄하는 역할일 것 같죠.
For every life you tried to save, you gambled millions more.
일단 이 장면을 통해 슬론이 씨아이에이 국장에서 미국 대통령까지 된 것 같은 느낌인데요. 이렇게 되면 아까 나온 칼이 설명이 되는데 몰래 잠입했던 곳이 다름 아닌 씨아이에이였습니다. 칼을 갖고 있다가 에단에게 전달했을 가능성이 있는 것 같죠. 한편 비행기에 타고 있는 전작에 나왔던 씨아이에이 팀원이랑 에단 패밀리가 같이 있는 걸로 봐서 미국 대통령 슬론의 허가 아래 미션을 수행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작의 일 급 암살자 가브리엘이 재등장하는데 에단의 소매치기에 당해서 울부짖는 장면이 명품이었죠. 그래서 이번엔 더 독하게 나올 것 같은데 에단의 연인 일사를 죽였던 장본인입니다. 그리고 그 일을 언급하며 에단을 자극하는데 뒤로 새로운 에단의 여자 그레이스가 보입니다. 이 정도면 에단의 여친이 가장 극한 직업인 것 같죠.
And now the fate of every living soul on Earth is your responsibility.
그리고 엔티티를 막으러 잠수함에 갔다가 또 역으로 세계 사람들의 목숨을 구해야 하는 지경에 처할 것 같은데 이게 진짜 잠수함이라고 생각하니까 긴장감이 장난 아닐 것 같습니다.
That's the pattern, isn't it? You refuse to sacrifice the ones you hold close.
그리고 환갑 톰형의 마지막 전력 질주신이 또 등장하는데 신체 능력이 확실히 넘사긴 하죠. 또 이어서 원년 멤버들과의 애정어린 장면들이 지나갑니다. 벤지는 삼 편부터 등장해서 계속 동료로 나오고 있는데 심지어 루터는 일 편부터 모든 편에서 개근으로 나오고 있는 미션임파서블 연금 수혜자죠. 거의 몇십 년 동안 관계를 쌓아온 동료들이라 어쩌면 극장에서 질질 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손수건 하나 챙겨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그레이스처럼 보이는 여자가 북극 바다에 가라앉은 에단에게 산소 키스를 하는데 상상 속 장면이지 않을까 추측하고 있습니다.
You've always been on the right side, brother.
그리고 이제는 타이머 달린 핵폭탄 따위는 밥 먹듯이 과감하게 해결하는 짬바 지리는 손놀림과 맨몸 액션 투혼을 보여줍니다. 이때 에단을 응원하는 루터의 아련한 대사가 나오는데 제발 마지막에서 죽지 않고 톰형과 함께 평화로운 은퇴 생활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I have no regrets. Neither should you.
그리고 초대형 떡밥이 하나 나오는데 바로 삼 편에서 나오고 영원히 미제 사건으로 남았던 전설의 토끼발이죠. 심지어 톰형 얼굴은 디에이징 처리를 한 걸로 봐서 과거 일을 회상하는 것 같은데 토끼발의 정체가 무엇인지 약 이십 년 만에 밝혀질 것 같습니다.
이어서 관객들이 가장 기대하고 있는 톰형의 목숨을 건 스턴트가 등장하는데 바로 경비행기 스턴트입니다. 비행기 매달리는 건 이전에도 하지 않았냐 할 수도 있지만 이번엔 비행기가 삼백육십 도 회전하는 동시에 날개에 매달려서 비행기를 걸어다니는 듣도 보도 못한 초고난이도 스턴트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스턴트 영상은 실제로 몇 년 전 탑건 매버릭 개봉 당시 풀렸었는데요. 너무 위험해서 하루라도 젊을 때 미리 찍어놨거나 이 년이 넘게 이 스턴트를 연습해온 것처럼 보입니다. 이 장면 볼 때 실제로 찍은 거라고 생각하고 보시면 손, 발이 다 오므려질 정도로 긴장감이 극에 달할 것 같죠. 그리고
I need you to trust me one last time.
삼십 년간 미션 임파서블을 보고 자랐던 팬들에게 인사를 건네는 것 같은 톰형의 대사로 예고편이 마무리됩니다. 미션임파서블 파이널 레코닝은 원래 올해 유월 이미 개봉했어야 하는데 배우조합 파업 때문에 내년 오월로 밀렸었습니다. 그럼에도 잊지 않고 전세계의 많은 팬들이 기다리고 있는 가장 성공적인 장기 시리즈 영화인데요. 일단 미션 임파서블도 계속 승승장구만 했던 건 아닙니다. 팬분들은 아시겠지만 중간에 한번 오우삼 감독판으로 평이 완전히 갈렸었는데 바로 정신 차리고 다시 일 편 느낌으로 돌아가면서 삼 편부터는 갈수록 더 재밌어진다는 평을 받고 있는 레전드 시리즈 영화죠. 범죄도시도 미션 임파서블을 롤모델로 삼아야 할 것 같은데 장기 시리즈는 갈수록 뇌절로 변질될 리스크가 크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미션 임파서블은 원년 멤버들의 케미를 기반으로 서사를 탄탄하게 쌓아 올렸습니다. 앞에서도 언급한 것처럼 거의 시리즈 초창기 때부터 호흡을 맞춘 원년 멤버들과 아직까지 미션을 수행하고 있기 때문에 미션 자체보다도 이들의 케미가 스토리에 매력을 부여하고 감정적으로 깊게 몰입하게 만드는 것이죠. 실제로 전작 데드레코닝에선 빌런이 그다지 임팩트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가장 가까운 인물인 일사가 죽으며 몰입감을 이백 퍼센트 끌어올렸습니다. 여기에 톰형의 목숨을 건 스턴트를 더하며 뇌절 리스크를 극복해버린 것이죠. 그 결과 국내에서도 많은 팬을 보유하고 있는 상황인데 데드레코닝은 외국 영화치고 엄청난 수준인 국내 관객 사백만을 넘기고 호평까지 받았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시작된 약 삼십 년간의 여정의 마침표가 될 파이널 레코닝이라 극장에 보러 가는 게 명예 한국인 톰형에 대한 예의일 것 같습니다.
It is my tenth time here. I hope to be here another thirty times.
그리고 마침 극장 갈 때 챙겨가면 좋은 팝콘이 있어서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극장 카라멜 팝콘에서 소스가 응축돼 있는 그 엑기스 알들만 모아둔 컨셉의 과자로 생활맥주의 안주로 나왔던 그 팝콘이죠. 영화 볼 때가 아니더라도 맥주 안주로 딱이어서 영상 보느라 배고프신 분들은 한번 먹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시월부터 소개해드렸는데 바로 오리지널 맛은 품절돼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바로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엘플릭스의 엘이었습니다.
One last time.